멋들어지게 나비 넥타이를 맨 아버지들이 가족들에게 특별한 무대를 선물했다. 신이 내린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는 사람의 목소리를 악기 삼아 환상의 화음을 만들어내는 베데스다 남성 중창단. 깊어가는 겨울밤 노래가 있어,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 오히려 밤이 짧다는 아버지들의 아름다운 음악 시간을 따라가 보자. 여덟 명의 회원으로 시작한 베데스다 남성 중창단은 올해로 십오 년째 열세 명의 아버지들이 함께하는 어엿한 중견 중창단이 됐다. 남자가 아닌 아버지만이 가입할 수 있는 게 여느 중창단과는 다르다. 정기 연주회만 여섯 번, 성탄가족음악회 세 번, 그리고 외부 쇼핑 사십여 차례. 아버지들의 음악에 대한 열정이 진지하고 뜨겁다.
그러니까 애가 열 살이니까 지금 애가 스물네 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십오 년 역사니까 팔십구 년 이게 창단되어져서 한 십오 년 흘렀네요. 아이가 초등학교 뭐 쪼물락쪼물락 거리다가 지금 벌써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벌써 스물네 살, 삼 학년, 사 학년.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는데 이게 히브리 말로 이게 베데스다라는 것이거든요. 그 옆에 이제 많은 환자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게 베데스다라는 그 타이틀을 우리 중창단 이름으로 한 것은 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요한복음 오 장에 이 베데스다 못가의 그 환자들을 치유하는 그 능력 있는 은사의 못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경주중앙교회, 베데스다 남성 중창단이 둥지를 틀고 있는 곳이다. 한쪽에선 아버지들이, 한쪽에선 어머니들이 노래 삼매경에 푹 빠져있다. 베데스다 창단 회원이자 음악교사인 김종식 씨의 반주와 지휘로 아버지들이 본격적인 연습에 들어갔다. 직업도 다양하고 목소리도 서로 다르지만 단 하나, 노래를 좋아하는 마음은 매한가지인 것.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다. 옆방에선 어머니들이 아버지들의 화음을 쫓아 노래 연습에 한창이다.
전원이 거의 다 몇 종목 이상씩 기악이든지 성악이든지 중창이든지 이제 다 참석하는데 여기는 지금 우리 부인들 중심으로 좀 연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가족들 전체 가족이 다 부르는 노래로 크리스마스 캐롤하고 이렇게 합니다.
성탄절을 맞아 여는 가족음악회에서 가족의 끈끈한 힘을 노래로 보여주려는 베데스다 남성 중창단. 그래서 늦은 밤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어머니들의 노래로 달아오른 열기는 식을 줄을 모른다.
그래도 이제 아니 어느 정도 잘한 거예요. 이제 다 같이 맞춰보면은 좀 이제 소리가 저쪽 멜로디가 나오니까 지금은 멜로디 없어가지고 랄랄랄랄라 해서 그런데 멜로디 남성이 나오면은 훨씬 더 잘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저쪽 방에 가지고 같이 전체적으로 맞춰보고 악기도 더 가져가서 같이 해보겠어요.
일주일에 두세 차례 습관처럼 노래를 부르는 아버지들. 낮엔 직장에서, 밤엔 교회에서 그 누구보다 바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도 풀고 가족끼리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 것이 바로 음악이요 노래다.
어떡하나? 빨라.
박자가 빠른 게 문제가 아니고 음정이 틀리고 있어. <laughs> 음정이 틀리고 있어. 그게 문제라니까.
음정 들리는 따라오면 되는데 박자가 막 빨리 나가버려 빨리.
음정이 약간 이렇게 묻어가면 되는데 박자가 틀리고. 박자가 틀린 아니지. 아니 박자는 따라가면 되잖아. 아니 뭐가 틀린 거야 그러면?
박자가 빨리 튀어나와버려 튀어나와버리는 거야.
회원들 모두가 스승이요 제자다. 서로에게 아낌없는 충고도 하고 엇갈리는 부분을 맞춰가면서 완벽한 화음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베데스다 남성 중창단의 지휘를 맡고 있는 김종식 씨.
자, 대충 되는데 거기
김종식 씨는 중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다. 음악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의 하루는 고스란히 아이들에게 이어졌다. 베데스다 중창단에서 유일하게 음악을 전공한 김종식 씨는 창단 초기부터 자문을 맡아왔다. 두 딸들은 아버지의 음악적 재능을 물려받아 음악인 가족으로서 한 몫을 톡톡히 하고 있다. 음대 피아노과 졸업반인 큰딸 신혜 씨가 성탄 가족음악회에 참여하기 위해 오랜만에 집에 왔다. 아버지의 영향으로 음악의 매력에 푹 빠져 자라난 아이들.
맛있게 됐네.
작은 딸 보미 씨도 예술고등학교에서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는 재원이다. 모든 것이 음악으로 연결되는 김종식 씨 가족은 덕분에 그 어떤 가족보다도 화목할 것이다.
뭐
아버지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두 딸의 장래까지도 결정지었다. 딸들의 활동을 지켜보는 김종식 씨의 마음은 흐뭇하기만 하다.
나 저때 반주한 거 있는데.
올해 성탄 가족음악회 준비도 할 겸 예전 공연을 모니터하는 가족들. 무엇이든 이전 것은 어눌하고 부족해 보이기 마련. 김종식 씨는 스치듯 지나가는 기억들을 곱씹어 본다. 십오 년간 베데스다 중창단을 이끈 힘은 다름 아닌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 열세 명 모두가 한마음으로 목소리를 다듬어 왔다. 아버지에게 가장 든든한 후원자는 바로 가족. 그 가족의 힘 또한 베데스다 중창단을 오늘날의 모습으로 만든 원동력이다.
박명수 갈 때 갈 때가 뭐 솔로 이중 나올 때 그제
응. 아빠는. 예, 옛날에는 진짜 음악적인 열정도 많았고 창단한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이렇게 다들 열심히 하는 그런 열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연기, 연주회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항상 준비하시고, 근데 요즘에는 너무 일들이 바쁘셔서 다들 바쁜 일이 너무 많으셔서 그런 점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우리 신에 이야기했듯이 다들 바쁜 연령대니까 이제 초저녁, 초저녁에 연습이 잘 안 되고 보통 어떤데 뭐 아홉 시 모이자 하면 아홉 시 모여가지고 뭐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베데스다 중창단은 아마추어. 그러나 아버지와의 음악적 교감은 아이들을 전공자로 만들었다.
늘 고치려고 노력하시고 이제는 그게 몸에 배이셔서 뭐 노래 부르고 나면 신혜 어땠는데 어땠는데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서로 이제 음악적인 하나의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멋있죠. 그래서 그런 부모님들 밑에서 큰 자녀들 중에 음악 쪽으로 간 오빠들도 있고 자녀도 있고 그래요.
베데스다 중창단의 또 다른 자랑, 서한기 씨 가족이 작은 음악회를 열었다. 가족 모두 한 가지 이상의 악기를 다룰 줄 아는 서한기 씨 가족은 공연 초청이 들어올 만큼의 실력을 자랑한다.
어, 나도 아, 아빠처럼 이제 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거. 이제 피아노에 앉아서 뭐 치기 싫고 그럴 때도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어, 나름대로 여유를 가지게 되고 또 성숙한 어떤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성탄절을 며칠 앞두고 리허설이 한창인 베데스다 중창단 가족들. 많은 시간이 허락지 않았던 터라 제대로 맞춰보지 못해서인지 서툴고 어색한 연주가 이어졌다. 리허설을 통해 맞지 않는 소리도 조율하고 연주자끼리 마음도 맞춘다.
한 곡 더.
아, 예쁘네. 잘 만들어 잘 나왔네.
아이들이 직접 만든 아기자기한 초대장.
어, 그냥, 그냥 어, 그런데 요거.
아버지들은 공연날이 다가오는 것이 실감난다. 일 년에 한 번뿐인 성탄 가족음악회를 위해 늦은 밤 연습에 연습을 거듭했던 아버지들. 피아노 합주곡을 준비한 아이들도 마지막 손맞춤이 한창이다. 총무 김종광 씨의 외침이 무색할 만큼 리허설은 초반부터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시작됐다. 음대 성악과에 재학 중인 동규 씨의 근사한 성악으로 리허설 분위기는 한껏 고조됐다. 미래의 베데스다 중창단을 이끌 꿈나무 소년의 여린 노래가 이어지고 고사리 손을 움켜쥐고 있는 힘껏 목청을 돋우는 귀여운 꼬마들. 어머니도 아버지도 모두 흐뭇해한다. 음정 조율로 목부터 푸는 베데스다중창단 아버지들. 가족들의 깊은 사랑을 디딤돌로 삼아 아버지들의 따사로운 목소리가 공연장 가득 울려 퍼졌다.
어, 처음에는 아마 총각도 좀 있었고 이렇게 되다가 점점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거의 다 에, 결혼을 하고 그러다 보면 자녀들이 생기니까 자연스럽게 아버지 이제 중창단으로 이름이 비슷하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 십오 년쯤 됐는데 아, 참 잘했다 그런 걸 늘 좀 자녀들이 생각하는 그걸 바탕으로 해가 우리가 봤을 때는 뿌듯한 감정을 가지고 있죠. 애들도 참 좋아하고 또 전공은 아니지만은 아버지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니까 또 자랑스러운 그런 것도 있고 그런가 봐요.
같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런 이제 음악이라는 하나의 끈을 가지고, 끈을 가지고 우리 서로 늘 만날 수 있으니까네 너무 친숙해지고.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의 환상적인 호흡은 또 다른 감동을 주었다.
아버지 못지않게 우리도 한번 해본다. 이제 그게 이제 가정의 어떤 단란함이라 그럴까, 그리고 건강, 건강함이라 그럴까, 어떤 아버지를 중심으로 구심점을 해서 이렇게 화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어서 이런 행사가 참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드디어 성탄 가족음악회가 있는 날. 객석이 사람들로 가득 찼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 모든
뭐 약간 긴장됩니다만은 아주 즐겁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예. 이천여 종의 언어를 조사한 결과
벌써 수차례의 무대에 올랐지만 매번 떨리기는 마찬가지. 아버지들의 얼굴에 긴장하는 표정이 역력하다. 화려한 솔로 피아노 연주로 무대의 막이 오르고 쌍둥이 자매의 첼로와 피아노 협주가 이어졌다. 꽁꽁 숨겨뒀던 어머니들의 노랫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성악 전공자답게 수준급의 곡을 들려주는 학생의 공연으로 분위기는 한층 고조됐다. 마지막으로 온 가족이 무대로 올라 노래하는 모습은 성탄의 밤을 더욱 설레고 따뜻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드디어 힘찬 박수와 함께 베데스다 중창단이 무대로 올랐다. 남자가 아닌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된 베데스다중창단. 노래라는 공통점으로 모인 아버지들의 따뜻한 목소리가 기억에 남을 만한 성탄을 만들어주었다. 가족들의 변함없는 믿음과 사랑으로 더욱 깊어지는 베데스다중창단. 앞으로도 우리의 마음을 울릴 그들의 아름다운 화음은 계속 들릴 것이다.